오늘 쿠팡 세일 기회를 놓치면 가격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 고민할 시간에 품절되는 대란 아이템을 선정했어요. 소름 돋는 세일 가격과 쿠폰 가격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지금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혜리 스파알 포터블 목 어깨 마사지기는 뛰어난 온열 기능과 시원함으로 몸에 뭉친 근육을 풀어줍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강추할 만큼 효과적입니다. 가족 모두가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4위입니다. 스파알 포터블 베개 마사지기는 휴대하기 편하고 강력한 4D 마사지 기능으로 목과 어깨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어줍니다. 온열 기능으로 더욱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어 육아로 지친 몸에 안성맞춤입니다. 만족도가 높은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홈플래닛 무선 목 어깨 마사지기는 가성비 뛰어난 제품으로 사용이 간편하고 효과적입니다. 여러 기능과 디자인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마사지할 수 있어 목과 어깨의 피로를 케어하기에 최적입니다. 추천드립니다. 2위입니다. 릴렉스파 목어깨 마사지기는 온열 기능과 3D 입체 마사지로 뭉친 근육을 효과적으로 풀어줍니다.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강도 조절과 자동 타이머 기능도 있어 온 가족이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부담 없는 가격으로 유용한 선물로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풀리오 목 어깨 마사지기 V2는 간편하고 강력한 마사지 효과로 뭉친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온열 기능과 무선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가족 모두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